안녕하세요. 오태빡태당구티비의 빡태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자리 패턴인데, 지난번에는 단장단이었다면 오늘은 장, 단, 장으로 내려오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알아보기 전에 안내를 좀 해드릴 게 있는데, 다가오는 금요일 팔월 십이일 오후 세 시에 저랑 방송 같이 하던 오태가 따로 이제 라이브 방송, 오토르 방송을 개설을 해가지고 시청자분들께 좋은 컨텐츠를 하고자 스페인의 다니엘 산체스를 초청했다고 합니다. 아프리카티비 오토르 당구 그리고 유튜브 채널 오토르 당구에서 실시간으로 팔월 십이일 오후 세 시에 방송이 된다고 하니깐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직접 오셔서 관전하신 분에게는 뭐 사인볼과 그립 같은 이런 사은품도 드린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산체스 선수와 사진 찍을 기회도 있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알아볼 기준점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러 가시죠. 네, 지난 시간에 했었던 단장단 패턴을 알아보면 원포인트 반을 세 시 방향 쓰리 팁을 줬을 때 지금처럼 이게 제자리로 돌아온다, 이런 개념이었는데요. 이걸 그대로 제가 몇 번 자주 말씀드렸지만 이 투 포인트 안에 있는 거를 당구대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센터가 투 포인트가 되는 거고, 여기 반 포인트 반 포인트가 원, 원 포인트, 투 포인트, 쓰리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한 포인트 반이라고 하면 여기 대략 칠 정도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제가 칠을 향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제자리로 돌아왔죠. 다시 칠.
제자리로 다시 돌아와서 지금 이제 맞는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럼 여기 이제 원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한 포인트에서 칠을 쳐주면 제자리로 들어오겠죠. 그러면 한번 쳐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이 포인트, 실제로 보기에는 원 포인트지만 제가 지금 이걸 대대라고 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원 포인트, 투 포인트. 네, 그럼 이 포인트에 칠을 쳐주면 원 포인트에 와서 득점이 되겠죠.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네, 이번엔 여기 삼 포인트인데 이게 대대라고 봤을 때 여기가 삼 포인트 맞죠? 그럼 여기에서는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 포인트까지는 보정이 없습니다. 근데 삼 포인트에 오면 보정이 들어가는데 되게 미세해요. 지금 아까 여태까지는 칠을 쳐줬는데 한 칸 앞인 육을 쳐줄 겁니다. 그럼 제가 한번 쳐볼게요. 다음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 사 포인트인데 사 포인트는 여기 원 포인트, 눈으로 보이는 데는 반 포인트지만 여기를 원 포인트라고 제가 지정을 했죠. 여기를 쳐주면 이 포인트로 오게 됩니다. 네, 한번 쳐볼게요. 네, 빈 쿠션으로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보정이 되게 미세하지만 어, 테이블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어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회전을 많이 쓸 때는 회전이 많이 받는 테이블이 있고 회전이 많이 안 받는 테이블이 있으니까 본인들 연습하시는 거기 구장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쳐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몇 가지 이제 공을 맞추고 가는 공을 한번 해볼게요. 네, 지난번에 예를 들었던 거랑 비슷하게 네, 칠을 보내면 코너를 돌아서 한 일, 이 정도에 오는 그런 상황이죠.
네. 네, 지금 이 포인트보다 살짝 앞에 똑같이 칠을 보내면 득점 되는 데는 무난하겠죠. 네, 한번 쳐볼게요. 뱅크샷 라인에 태워가지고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뒤돌리기가 아닌 옆돌리기 방향으로. 네, 지금 여기를 원 포인트 기준으로 반 포인트죠. 그럼 칠을 보내면 이 지점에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한번 쳐볼게요. 이런 식으로 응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이랑 비슷한 단장단 그대로를 여기 장단장으로 옮겨서 제자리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려운 건 없고 회전을 많이 사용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쉽게 적응을, 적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패턴이니까 이 좁은 구, 구간에서 뒤돌리기를 칠 때, 옆돌리기를 칠 때, 또는 뱅크샷을 칠 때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기준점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